아, 이곳은 장경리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공용 주차장이고요. 원래 전일 만 원인데 현재는 입구 출구 문이 개, 아, 오픈되어 있습니다. 장경리 화장실 뭐 깨끗하더라고요. 들어가 봤는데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. 이게 주차장이 현재 문은 다 열려 있는데 무료인지는 어, 근처에 뭐 좀 사러 가서 지역 주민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
I got him in his neck, but I was aiming at his head. Other lines of work, you can lose a step. Not this one. You're still the best we got. Best.